그래서 이렇게 지금 야간에 정말 고생하시는 우리 많은 택시기사님들, 그 다음에 일부 언론에서 지금 저, 저는요, 어, 뉴스에서 나오는 것보다도요 더 많은 어떤 택시기사님들의 어떤 폭행이라든가 이런 게 더 많이 이루어진다. 뉴스에 얼마나 나오겠어요. 수많은 기사님들이 전국에서 어, 일하고 계시, 야간에 일하고 계시는데 얼마나 많은 기사님들이 손님한테 쌍욕 먹어, 폭행당해, 그렇잖아요. 어, 여러 가지 문제로 해서 어, 손님하고 어떤 트러블을 싸움으로 인해서 뭐 밝혀지지 않는 것도 굉장히 많, 많고, 그 다음에 우리 뭐 택시 하시는 분도 그랬잖아요. 아이고, 한 달에 한 번 파출소 지구대 안 가면 다행이야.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씩은 늘상 연례 행사처럼 거의 한 달에 한 번씩은 어, 갔었던 어, 기억도 저도 어, 이렇게 납니다. 네. 근데 요즘은 또 그 어떤 손님들의 어떤 의식 전환들이 좀 많이 조금 돼서 아마 예전보다는 조금 더, 조금은 더 좋아진 것 같은데요. 어, 우리 택시기사님들 사실 어떤 그 폭행 있잖아요. 이 폭행이 왜 이루어지겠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로 이루어지잖아요. 어떤 요금 시비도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말, 또 이제 술 취한 손님이 어떤 말을 걸었는데 어떤 이제 기사님은 이렇게 대답을 했더니 그 손님은 또 잘못 듣고, 야, 이 새끼야, 어떻게 넌 그렇게 얘기를 해, 이런 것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운전하는, 운전하는 행태, 그렇잖아요. 막 택시가 막 이렇게 흔들린다. 왜 임마 너는 어, 야, 나 어지럽게 이렇게 막 달려 임마, 이렇게 시비도 거시고, 여러 가지 시비로 해, 인해서 원인, 원인으로 인해서 이 택시 폭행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택시기사님들, 저는요, 어, 좀 이런 그 폭행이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 기사님들이 먼저 어, 좀 피할 건 좀 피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어떤 그 손님들이 술 한잔 드신 분들 타시고, 또 이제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타시는 분들이야 뭐 크게 저기가 있겠습니다. 뭐, 뭐 크게, 크게 저기는 없, 없, 없는데, 뭐 이제 뭐 젊은 분들이 뭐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 분들 이런 분들이 술을 먹고 뭐 세 명, 네 명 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또 막 팔에 막, 어? 문신도 하고 뭐 깡패처럼 보이려고 말이에요. 막 이런 애들 있고, 그다음에 어, 우리랑은 또 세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말을 굉장히 험악하게 합니다. 거의 입에 어, 뭐 전화 통화도 뭐 다 아시잖아요. 요즘 뭐 남자나 여자나 다 똑같습니다만은 요즘 전화 통화하면서도 뭐 진짜 이 욕을 많이 하시잖아요. 애들이 욕을 너무 많이 해요, 정말.
정말 내, 이, 진짜 이 귀에 담지도 못할 욕들을 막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젊으신 분들이 술 한잔 먹고 젊으신 타면요, 웬만하면 얘기하지 마세요. 예, 웬만하면 뭐 이런저런 얘기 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빠르게 안, 어, 저기 목적지까지 빨리 모셔다 드리고, 어, 어떤 시비에 신말리지 말아야 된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보통 그 어떤 폭행이 이루어지는 건요, 요금 시비 때문에 아마 어떤 폭행들이 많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우리 택시기사님들, 아, 정말 이제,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이 A라는 목적, A라는 지점에서 어떤 B라는 목적지까지 갔을 때 만약에 뭐 팔천 원 정도가 나왔다, 아니 만 원 정도가 나왔다. 근데 이제 어떤 요금 시비가 붙었잖아요. 그러면 사실 거기서 거기 간 거 아깝죠. 아까워요. 아깝지만 정말 똥이 더럽잖아요. 냄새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우리가 에 그래 오늘 똥 밟았다 그리고 내려주고 그냥 이러쿵저러쿵 서로 뭐 쌍욕할 필요도 없고요. 아유 그래 이 새끼야 그러고 말고 그냥 오세요. 예. 근데 만약에 내가 그 사람을 어떤 제압할 수 있는 힘이라든가 뭐 그런 게 있다. 아, 난 쟤 끌고 어, 예를 들어서 뭐 지구대로 갈 수 있다. 왜냐면 요금 받아야 되니까 뭐 그 정도가 되시면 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 어, 어, 그 좀 연세 드신 분들 있잖아요. 몸도 약하시고 이러신데 괜히 젊은 사람들하고 막 멱살 잡고 막 이러시다가 더 큰 봉변을 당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그냥 그렇게 하기 전에 내가 저 사람을 제압도 못할 것 같고 괜히 또 한 대 맞으면 정말 골로 갈 것 같고 그러면요, 괜히 엉겨붙지 마세요. 예? 엉겨붙다가요 더 큰 일 당해요. 옛날에 그 신림동 사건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젊은 애가 그냥 앉아갖고 그냥 주먹으로 그냥 막 그냥 하잖아요. 예? 내가, 내가 상대방을 제압하지 못할 것 같으면요, 아예 하지 말아라. 그 팔천 원, 만 원 나온 거, 에이 그래 똥 밟았어. 그리고 말아요. 그리고 그냥 돌아오세요. 예. 괜히 그러다가 난 이렇게 더, 더 큰 봉변을 당하니까. 예. 뭐 제가 얘기한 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겠, 뭐, 뭐 있겠는데, 그러니까 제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 내 생명이 중요하잖아요. 맞잖아요. 내 안전이 중요하잖아요. 그거 맞아갖고 말이에요. 이빨 나가고 코뼈 나가고 말이에요. 눈 안 보이고 말이에요. 갈비뼈 나가고.
그 뭡니까 그거. 단 뭐 예를 들어서 뭐 택시요금 육천 원, 뭐 오천 원, 어떤 건 또, 또 기본요금, 에? 오천 원도 안 되는, 어? 야간에는 오천 원도 안 되는 그 기본요금 갖다가 그, 그 휘말려 갖고 내가 다치고 내가 의식이 없으면 그 뭔 꼴입니까 그게. 누가 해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아예 내가 맨 처음부터 피하시는 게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이 광고는 소정의 광고료를 지급받아 광고함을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인천 판금도색, 청라, 송도, 김포, 인천 전지역 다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